임실 3개 사장님께서 임실이라고 말씀하시면 이걸 다 해주십니다. 여러분, 임실분들이 가면 여기 꼭 와주셔가지고 이거 한번 맛보시고 우리 사장님 인품 한번 맛보십시오.
그냥 하실 때 임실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최고! 사랑 형태님, 우리 민지, 사랑 태양이.
천천히 먹자.
아, 좋다.
좀 천천히 먹어.
네, 네.
먹는 거.
사장님 해주신 거. 나왔습니다.
예.
짠.
자, 조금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냐고, 이건 참기운을 머금고 있어 항상. 그래서 참치가 참기운을 머금고 있어서 상하지 말라고 요거는. 근데 여기서 보시면 빨간색이 나온 게 있어요. 이것은 눈다랑어의 머리에서 나온 살이에요. 목점살, 아가미살, 눈밑살이라고 이게 머리에서 나온 살이고, 여기 뒤에 이렇게 생긴 것이 맥과 가마라는 황새치의 떡살이에요. 굉장히 맛있어요. 나는 이게를 좋아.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해 내가. 엄청 좋아해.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살치자처럼 생겼잖아요. 눈다랑의 가마살이에요. 가마살. 아가리 쪽에 있는 가마살. 이거 드시는 방법은 기름을 안 싸면 맛이 있고. 보세요. 기름장 조금만 찍고 와사비를 와사비장 많이 찍어요. 대신 이 와사비장이 2차 가공을 한 거라서 굉장히 맛이 있어. 안 짜고. 이렇게 놓고 이 양념된 와사비 야를 이만큼 올려 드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김 안 싸요.
네.
이거 육안으로 봤을 때 얼음이 없죠. 물이 안 나와요. 숙성이 돼서 그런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것을 냉동한 것을 내가 해동시켜 숙성시켰는데 끝까지 참다랑어라고 우긴다고. 그래서 우리 손님이 많고. 그래서 또 손님들 좋아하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우리 임시가 왔다고.
잘생긴 민진이.
자, 내가 맛있어.
후후. 특제 소스가. 인사. 계산한다.
사랑합니다.
인사하고 잔 주라. 보자. 세간 까줘. 우리 민지 최고지 최고. 일자 먹고 잘 가자 민진아.
와.
하나 줘.
인사.
인사. 임실 인사법 아니가. 아니간 왜 있을까? 가도 가도. 민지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인사합니다.
하나 더 드려라.
하나 줘. 태양이. 여기 안 넣을 수 없지. <laughs> 우리 형 민진이.
이렇게
사장님 one pick. One pick입니다. One pick.
딱 깔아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가장 가격이 나오는 게 참다랑어 주도로.
One pick. 아, 리필인데.
리필인데 참다랑어 아가미살.
죽이네.
참다랑어 등살. 이거 보세요. 그 다음에 맥가 도로하고 눈다랑어 뱃살은 가양이가 밀려 있잖아. 딴 데서는 이것도 맛있다고 하는데 얘네들이 기름이 밀려 있어. 그 다음에 내가 참다랑어 괴물이 있죠.
예.
얘네들은 참다랑어는 생와사비, 오리지널 생와사비만 곁들여서 드셔야 돼.
아, 확실히 민진이가 1번이니까.
젓가락 안 건데?
여기 가족 괜찮아요.
알았어. 그래요?
아, 난 마늘 먹나?
아니, 아니, 이게 습관이 되니까 많이 기름장 안 찍고 간장 안 찍었어요.
아, 마늘 제품인가? 아.
혀가 여기가 여기가 이거 알려준 거예요. 여기는 습관이 됐어요. 내가 가만히 입만 벌려.
야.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뱃살 좋아한다고 이것은 나는 크게 내 생생내고 싶다.
예, 저 환장합니다. 자, 내기라서. 와, 갈비살. 야, 임실 최고! 죄송합니다, 시끄러워서. 감사합니다. 재미야. 너무 맛있어. 지금 아니잖아. 야! 우리 건강하십시오!
이거 식당이다.
갈비살, 여러분, 참치 갈비살.
근데 이거 전혀 가보지 않.